하도 뭐라 하니까 왜 헬스냐, 왜 헬창이냐, 몸도 안 좋으면서 막 어쩌고 얘기하길래 오늘 아침에 벤치프레스 하러 달려가가지고 인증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밑밥 좀 깔게요. 나중에 한 번 더 보여줄 거야. 밑밥 깔아야 되는 게 1년 동안 이제 벤치프레스를 안 했으니까 진짜 1년 만에 100을 들어본 거야. 그래서 조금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거 감안하고 봐야 돼요. 어쨌든 저도 헬스를 꽤 오래 했기 때문에. 자, 보여드릴게요. 아, 좀 창피한데? 갑자기 보여주려니까. 팔 영상부터 보여줄게요. 팔. 이거 먼저 보여줄게요. 일단은 제 팔이 어떤지 해드릴게요. 요거 진짜 공개 안 하는 건데 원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게 이제 저고 보세요. 이 정도면 두껍잖아. 뭘 우야. 이 정도면 두껍지. 자, 이거 봤죠? 야씨, 진짜 이 정도 만들기 얼마나 힘들지 알아? 그리고 벤치프레스 보여줄게요. 자, 공개할게요. 10에다가 10 끼고 5kg 5kg 껴서 100 꼈습니다. 바 무게까지 100. 아니, 100이 진짜 쉬운 게 아니야 이게. 내가 진짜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려고 나 1년 만에 벤치프레스 들었습니다. 내가 가슴을 못 찍어. 근데 보조가 없어서 그래요. 나중에 보조 데리고 와서 한 번 더 보여줄게. <laughs> 아니, 어쨌든 한 거야. 4번 했어요, 4번. 아니, 무거워서 떨리는 게 아니라 이게 중심을 못 잡아서 <laughs> 떨리는 거예요. 중심을 못 잡아서. 다시 보여줄게. 아니, 100이 쉬운 건 아니야, 진짜로. 원래 더 내리긴 해야 돼. 보조가 없으니까 무서워서 못 내리겠어. 진짜 보조 있었으면 끝까지 내렸어요. 어쨌든 운동한 사람은 맞습니다. 지금 옷을 입어서 그렇지 팔 두꺼워. 그래도 헬스 4년 한 사람인데. 다음에 또 보여주겠습니다. 어쨌든 뭐 이걸로 끝내지 않을게. 아니, 얘가 여기로 들어왔어. <laughs> 얘가 그냥 여기 왔어. 귀여워. 창문 열었더니 추워가지고 품에 안겨있어.